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매일 말씀 묵상 개인 경건 훈련의 시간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루 삶에 필요한 생명의 활력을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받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미주 내에 각처에서 성령의 역사가 부흥하는 그런 일들이 있기를 저희들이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능력이 아니시면 우리가 아무것도 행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주관하심이 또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이 우리의 삶 속에서 여전히 어, 움직이고 또 그것이 역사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주님만을 의지하는 저희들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칠월 일일 화요일입니다. 히브리 산파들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저희가 이 교과 과정을 연구합니다. 창세기는 성경의 모든 이야기들의 시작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근본과도 같은 책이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이 창세기를 모른다면 출애굽기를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는 게 현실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유대인들은 기근 때문에 이집트로 이주를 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큰 번영과 평화의 시기를 보냈습니다. 그리고는 세대가 바뀌어서 결국은 그들이 노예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들의 삶의 환경이 바뀌게 된 것은 그들이 그냥 크나큰 무슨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그 처벌로 그렇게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한편으로 생각해 보자면 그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이렇게 했을 뿐인데 생각지도 못하던 때에 갑작스럽게 이런 불행이 닥친 것입니다. 그들이 무엇을 참 잘해서 또는 너무나 잘못해서 이런 변화가 생긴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무엇을 지금 원하시고 계신지, 그들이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를 잠시 좀 생각해 보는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도직입적으로 그것을 말하자면 그들의 이 생활에 예기치 않은 그런 변화가 생기게 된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무시했거나 또는 그것을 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근이라고 하는 그런 방법을 통해서 야곱의 가족들을 이집트로 내려보내신 이유는 그들을 통해서 이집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소개하는 그냥 선교사 역할로 보내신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곳에서 대대손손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렇게 보내신 건 아니겠죠.
하나님은 분명히 일정한 세월이 지나면 어, 이제 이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셨던 그 약속의 땅으로 그 후손들을 다시 돌이키실 것이라고 분명히 허락하셨고 또 그렇게 계획하셨던 내용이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여러 차례 말씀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입니다. 네 자손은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관영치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정령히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게 하리니 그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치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그리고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사백삼십 년이라. 이 마지막 구절은 이 출애굽할 때 기록된 그런 기록입니다. 그래서 사람들 중에는 출애굽기 이 십이 장 사십 절을 근거로 해서 요셉 때 이집트로 내려간 때로부터 시작해서 사백삼십 년이 지나서 이제 가나안으로 다시 돌아오게 됐다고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성경의 이 마소라 사본 이외에 사마리아 모세오경 사본과 그리고 칠십인역 사본에 보시면 이것에 대해서 그저 이 애굽에 있던 기간을 사백삼십 년이라고 하지 않고 거기에는 가나안과 애굽에 있었던 기간 자체를 사백삼십 년으로 그렇게 번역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당시 가나안은 그 이집트의 통치권 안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그냥 이집트라고 해도 그 가나안이 포함되는 그런 개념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신약 갈라디아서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그 기산점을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은 때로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이 미리 정하신 언약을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없이 하지 못하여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그리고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창세기 십오 장 십사 절에도 보면 이집트에서 객이 되겠다 그렇게 하지 않고 이방에서 객이 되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는 사 대 만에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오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아브라함부터 사 대를 따져보면 요셉까지밖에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요셉 때로부터 시작해서 사 대를 따지면 출애굽한 세대가 되는 것이 분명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종합적으로 살펴볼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로부터 이 약속받은 그때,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야곱이 그 가족들을 이끌고 이집트로 내려가기까지가 이백십오 년이고, 또 이집트에서 그들이 출애굽하기까지, 그 내려간 때로부터 시작해서 출애굽하기까지가 이백십오 년이라고 하는 그런 계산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사백삼십 년이 그렇게 형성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여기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저 아브라함의 식구들 위주로만 이것을 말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사백삼십 년이라고 하는 그 기간 동안에는 이집트 사람들에게 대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고 또 가나안 사람들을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같이 포함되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기간 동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알리도록 계획하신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사역이 그 기간 동안 주어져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행위 가운데는 단지 하나님의 백성만을 염두에 두고 그렇게 계획하지 않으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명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끄시는 목적이 분명히 이러하다면, 비록 당신의 백성들이 문제 가운데 정말 버려진 것처럼 보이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그들을 버리시지 않는 것이 너무나 명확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통해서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고통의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주기 위해서 오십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당신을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용기를 주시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하나님은 언제나 이런 원대한 계획 가운데 당신의 백성들을 이끄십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이렇게 하나님의 크신 계획 가운데 마치 역사의 거대한 수레바퀴에 끼어 있는 연약한 두 여인에 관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어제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각 과정마다 두 번째 페이지에 있는 티엠아이 위로의 질문들은 매일의 이 주제와 연결이 된다고 했었죠. 오늘 이 화요일 소지의 질문은 티엠아이의 위로 가운데 네 번째 질문에 속합니다. 그것은 바로는 이름이 나오지 않는데 두 산파의 이름이 나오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에 관한 것입니다.
출애굽기에는 이 바로라고 하는 그 왕의 지위를 가진 사람의 이름을 거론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저 그냥 그 당대의 왕이었다 하는 의미로만 바로로 부르고 있을 뿐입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이 바로를 상당히 존중했습니다. 그들은 이 바로가 신, 다시 말해서 라라든지 혹은 오시리스라든지 호루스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라라고 하는 신은 이집트에서는 최고의 신, 태양신이었습니다. 그들은 당대에 가장 영향력이 컸던 그리고 너무나 위대한 그런 왕으로 추앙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그들이 그렇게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행사를 해도 정말 그 연약한 산파들이 가졌던 믿음을 꺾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는 이름이 성경에 기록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두 산파의 이름은 이 신앙의 역사에 있어서 정말 선명하게 그들의 행적이 기록되어 있고 칭송을 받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이 세속의 역사를 되짚어서 그 바로가 바로 투트모세 일 세라고 하는 것을 찾아낼 수 있지만 성경에서는 그 사람의 이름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두 사람의 이름이 뭐죠? 십보라와 부아입니다. 이들이 여호와를 두려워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이 행적은 크게 높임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히브리 산파라고 하고 있는데 그것은 히브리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기보다는 히브리 사람들을 위해서 산파의 일을 했던 사람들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굳이 그 사람이 꼭 이 유대인이어야 한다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당시에 관리로서 유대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이집트 사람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히브리 사람이 아닌 그 히브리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는 이방인들이었다면 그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내서 무언가 하기를 원하셨던 그 일을 한 결과의 인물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보내서 여전히 의미 있는 어떤 일을 하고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이 산파들에게 있어서 바로의 명령을 무시하거나 그것을 거스른다고 하는 것은 더더구나 어려운 일이 될 수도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실정법을 위반하는 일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했고 또 생명을 귀중하게 생각해서 왕의 명령을 그대로 수행하지 않기로 분명하게 결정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왕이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 산파들에게는 그것이 그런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는 것입니다. 이 여인들은 자신들의 신실함을 그 행동으로 증명했습니다. 이 여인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큰 뜻이 무엇인지는 다 알 수는 없었다 할지라도 그것과 관계없이 무엇이 해로운지 무엇이 옳은 일인지에 대해서 그들은 분명히 책임질 행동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는 그 일은 자신들의 생명은 물론 가족들의 안위까지도 위태롭게 할 그런 일이었지만 그들은 옳은 일을 하기로 결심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조산할 때 살펴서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 말을 그냥 문자 그대로 하자면 여인들이 두 돌 위에 앉을 때에 살펴보라 이런 말입니다. 이 두 돌 위에 산모가 앉는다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이 고대 이집트 출산 문화는 이것을 아주 분명하게 설명해 줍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는 두 개의 벽돌이거나 또는 말굽 모양의 돌들을 조산대로 사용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표현, 두 돌 위에 여인이 앉았을 때 살펴보라고 하는 이 말은 사실은 그 당시에 이런 출산 문화를 정확하게 이해한 사람이 아니면 그것을 쓸 수 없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것이 모세가 그 당시에 실존했던 인물이라고 하는 것을 입증하는 그런 자료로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바로는 명령하기를 그 히브리 남자아이들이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지라고 하고 있는데 이것은 나일강의 신인 다산의 신, 이 하피를 말하는 것이고 그 하피에게 제물로 드리는 그런 의도로 이렇게 명령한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유대인의 출산율은 낮추고 이집트는 이 신의 축복을 받고 그래서 더 번성하는 그런 일석이조의 조치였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참 흥미로운 그런 일들이 아닐 수가 없죠. 아무튼 이 명령은 유대인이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죽임을 당하는 첫 번째 그런 기록으로 남겨져 있습니다. 오늘 영감의 교훈에 보면 산파들이 이 왕의 명령에 불복종했다고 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산파들은 감히 히브리 사람의 어린아이들을 죽이려 하지 않고 저희 왕의 명령에 복종하지 않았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번영케 하셨다. 애굽 왕은 자기의 명령이 집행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자 진노했다. 왕은 더욱 넓은 범위에 걸쳐 긴급 명령을 내렸다. 하나님의 그 원대한 계획 속에서 짧은 시간 동안 자신들의 사역을 감당했던 두 여인, 산파. 이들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깨우쳐 줍니다. 그들이 신실하게 자신에게 주어진 사역을 감당하지 않았더라면 출애굽도 없었을 것이고 구속의 역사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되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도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두신 이유에 대해서 먼저 생각하고 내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 내 자리매김을 분명하게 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내 개인적으로 아주 신실하게 일하는 그것이지만 결국은 그것이 많은 생명을 구하는 그런 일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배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있는 그 자리에서 우리를 그 자리에 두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신실한 삶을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이 환경에 끌려다녀서 내 삶의 환경이 왜 이러느냐고 하는 불평으로 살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 자리에 두신 그 이유를 분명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선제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쫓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